아삭! 사과몽닷컴.
안녕하세요, 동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과몽입니다. 자, 오늘은 동물의 숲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소소한 팁을 알려드리러 이렇게 왔습니다. 정말 소소한 팁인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져왔습니다. 동물의 숲은 오전 5시마다 하루 일과가 시작됩니다. 실제 시간과 같이 흘러가는 리얼타임 게임이에요. 바로 그게 동물의 숲의 매력 중에 하나죠. 과일을 먹으면 나무 묘목을 뽑거나 돌을 부실 수가 있어요. 과일 특산물은 사과, 배, 체리, 복숭아, 오렌지 총 5종류입니다. 북반구의 4월달 계절은 봄이고 남반구의 계절은 가을이에요. 북반구가 대한민국 계절과 똑같이 흘러가죠. 북반구와 남반구의 차이점은 계절이 달라서 현재 나오는 물고기와 곤충 종류가 조금 달라요. 모두 사계절이 흘러가서 결국엔 같은 물고기와 곤충을 잡을 수 있어요. 어느 섬이 좋고 안 좋고는 없는 것 같아요. DIY를 제작하면서 A키를 연타하면 좀 더 빨리 만들 수 있어요. B키를 꾹 누르면 달리기가 가능합니다. 더 좋은 도구일수록 내구도가 좋아져요. 오래 쓸 수 있다는 말이죠. 높이뛰기 장대는 2일차부터 받을 수 있고 사다리는 3일차부터 받을 수 있어요. 모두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무료로 받아요. 근데 그 전에 미리 마일리지로 사서 배우셔도 괜찮아요. 도끼는 두 종류가 있어요. 돌도끼랑 그냥 도끼가 있어요. 돌도끼는 목재 파밍용이고 그냥 도끼는 나무를 벨 수가 있어요. 반짝거리는 땅을 파면 돈꾸러미가 나와요. 반짝거리는 땅에 다시 돈꾸러미를 심으면 돈나무가 나와요. 만배꾸러미를 심는 게 가장 효율이 좋아요. 돈나무는 한 번 자라면 그 다음부턴 일반 나무예요. 돈나무는 하루에 한 번씩 나와요. 매주 일요일 오전 5시부터 오전 11시 59분 59초까지 무를 파는 무파니 NPC가 마을에 돌아다녀요. 무파니는 하얀 무를 파는데 하얀 무의 가격은 90벨에서 110벨 사이로 팔아요. 무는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후까지 너굴 상점에서 다시 팔면 되는데 매일 12시가 되면 가격이 달라지고 무 구입한 가격보다 최대 6배까지 올라가요. 무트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떡상 기다리면서 존버하시다가 토요일 오후가 지나 무가 상해서 팔지 못하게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USB 키보드를 닌텐도 USB 포트에 연결하면 키보드로 채팅을 칠 수 있어요. 동물의 숲은 정답이 없는 힐링 게임이에요. 여러분 마음대로 재밌게 플레이하셔서 즐겁게 동물의 숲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동물의 숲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